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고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하라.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마음이 깨끗하고 맑으면 기쁨이 그림자처럼 나를 따라다닌다. 악한 자도 그 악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행복을 맛본다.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쓰라린 괴로움을 맛본다. 부모를 섬기는 것이 부처님을 섬기는 것이다. 어머니 계실 때를 가장 부한 것이라 하고 안 계실 때를 가장 가난한 것이라 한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라 우리는 생각대로의 사람이 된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빛이 난다. 쇠녹은 쇠에서 생기지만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린다. 옳지 못한 마음도 인간에게서 생기지만 결국 그 인간을 잠식하게 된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교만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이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 또한 교만함 때문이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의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너가 만약 다른 사람을 위해 램프 불을 켜준다면 그 램프는 너의 길을 비춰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 자신을 사랑한다면 절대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꽃 한 송이에 깃든 기적을 분명하게 인지할 수 있다면 우리 삶 전체가 변할 것이다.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는 것은 수양이 부족한 표시이다. 돈과 권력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작은 것에 만족하고 분주하지 않으며 신중한 태도와 겸손함을 가지며 가까운 이들에게 집착하지 말라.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던 간에 얼마든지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이다. 과도한 걱정은 불행의 원인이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운 말도 행동하지 않으면 보람이 없다. 다른 생명을 죽이는 것은 나를 죽이는 것이고 다른 생명을 살리는 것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의심하는 건 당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는데도 말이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게 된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 과식은 100가지 병의 근원이 된다. 그러므로 소식하라. 악한 짓을 하면서도 죄가 없다고 장담하지 마라. 고통으로 죽게 될 때서야 자기 죄를 알게 된다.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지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지니 그래서 성인 말씀하시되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 무리를 이루라 하셨느니라. 당신의 내적 평화를 망가뜨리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절대 용납하지 말라. 내가 가진 동정심에 내가 포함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완전한 동정이다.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자기의 감정을 믿지 말라. 감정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수가 있다. 자신의 내면적인 영원한 인간성을 탐구하라. 순리대로 살아라. 세상 모든 일에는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그것은 순리가 아니다. 미움은 결코 미움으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랑으로 대할 때 사라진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인간은 남의 잘못은 잘 끄집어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마치 교활한 노름꾼이 자기 패를 숨기듯 속에 감추어 둔다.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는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건강은 최고의 천성이며 차적은 최대의 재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이다. 남을 억울하게 해서 얻은 재물은 지옥 차비만 장만하는 것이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도리어 큰 것을 잃는다. 분한과 억울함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수양이 부족한 탓이다.
마음이 올바른 사람은 눈동자가 항상 빛난다. 나쁜 짓 한 사람은 어딜 가도 괴롭고 착하게 하는 이는 어딜 가도 즐겁다. 만족을 느끼고 아는 자가 큰 부자인 것이다. 만족을 모르는 자는 부자일지라도 가난함과 다름없다. 근심과 걱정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원망과 분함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미움과 질투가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강제와 구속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고생보다 더 중요한 교육은 없다. 겉으로만 아름답게 꾸미지 말고 속마음을 아름답게 꾸며라. 마음이 선하고 아름다워야 훌륭한 인물이 되는 것이다. 뿌리에는 공을 들이지 않고 열매만 탐을 내면 얻을 수 없다. 참지 못할 것을 참는 것은 만복의 근원이 된다. 선에는 복이 오고 악에는 재앙이 온다. 부자라도 행복을 모르는 자는 그것이 바로 가난한 것이다. 나쁜 짓을 해서 잘 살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불행만 닥쳐오는 것이다. 젊은 사람은 고행을 겪어야 청정한 길로 나아갈 수 있다. 죄를 짓고서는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것이다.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서 할 짓 못할 짓 다해 바쳤지만 자식들은 그 은혜를 모른다. 사람들은 물질의 가난은 잘 알아도 마음의 가난은 모른다. 불교를 훌륭하게 잘 알고도 올바른 실천을 못한다면 좋은 음식을 보고서 먹지 않으면 맛도 모르고 배부르지 않는 것과 다름없는 것이다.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진실한 마음이다. 책을 자주 보는 것이 부처님을 자주 보는 것이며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다. 태어나는 것은 쉽지만 착한 사람 되는 것은 어렵다. 한순간에 착한 일은 극락이 되고 한순간에 악한 일은 지옥이 된다. 착한 사람은 오래 전부터 착하게 살아왔고 악한 사람은 오래 전부터 악하게 살아왔고 이는 사람들 마음에 선악의 씨앗이 심어져서 그런 것이다. 나쁜 일 하기는 쉬워도 착한 일 하기는 어렵다. 지옥에 가기는 쉬워도 천상에 가기는 어렵다.
재산이 많고 행복이 지나치면 화가 되는 법이다. 일체 중생 누구에게도 해롭게 괴롭게 하지 마라. 나로 인하여 남이 행복하다면 그보다 더 즐거운 일은 없을 것이다. 보복이란 자기를 죽이는 시초가 된다. 바르지 못한 생각은 지옥이 되고 고운 말은 향기가 난다. 하루의 선행은 백년의 악행보다 오래 산 것이다. 분함과 성냄이 없는 것이 곧 불법이다. 성자는 악한 말도 곱게 깨우쳐 나간다. 착한 사람이라야 착한 사람을 알 수가 있고 악한 사람은 착한 사람을 몰라본다. 씨를 심지 않으면 어찌 열매를 거둘 수 있으리요. 행복이란 것은 자기 노력의 결과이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은 짐승과 다름없다. 불도는 남에게 베풀어 깨우쳐 주는 것이다. 남이 나를 때리고 꾸짖더라도 성내지 말고 반성하라. 남을 위하여 사는 습관을 길러라. 나라의 왕과 대통령도 항상 행복하지는 못하다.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게 찾아오는 것은 죽음이다. 세상 사람들은 나보다 나은 사람은 싫어하고 나에게 아첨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을 좋아한다. 자비로 일체 중생에게 즐겁게 대해주는 것이 불심이다. 재산은 없어질 때도 있고 도적 맞기 쉽지만 스스로 닦은 착한 복은 없어지거나 도적이 빼앗지 못한다. 진실은 행하기 어렵고 거짓은 아름답고 멋지게 보인다. 정직을 잃은 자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 좋은 일만 해도 못다 하고 죽는데 악한 일, 악한 말하지 말라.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시작과 끝이 분명하여야 한다.